안녕하세요. 주부투자가입니다. 네, 먼저 구독자 천 명 돌파한 거 정말, 어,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싶고요. 어, 아직 제가 수익 창출을, 음, 할 생각은 없고요. 제가 유튜브 하는 목적, 가장 큰 목적은 저의 실력 향상이에요. 어, 제가 유튜브를 한 지 몇 달, 몇 달이지? 이제 한 서너 달 된 것 같은데, 어, 실력이, 어, 향상된 거를 저는 느끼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매매 일지를 쓰셔도 좋고 저처럼 유튜브를 시작하셔도 좋고 뭔가 이런 걸 하면은, 어, 주식에 더 집중을 하게 되고 더 열심히 하게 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실수를 하면 그 실수의 원인을 분석하고 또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도록 계속 다짐을 하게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어, 꼭 유튜브가 아니더라도 매매 일지 같은 거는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에 반도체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그런데 제가 반도체 잘 모르거든요. 저는 좀 이과 쪽 체질이 아니어서 그런지 너무 어려워요, 이게. 어, 항상, 음, 반도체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공부하기도 되게, 어, 두렵고 너무 종목도 많고 아, 잘 모르겠어서 진짜 차라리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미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천십팔 년 그 반도체 최고 호황일 때 그 전고점을 돌파를, 어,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이제 그렇게 오른 거 말고 더 다른 거를 봐야 되긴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공부를 좀 하고 있는데, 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된 게 이 반도체가 turnaround를 하면 이제 경기가 막 좋아지잖아요. 어, 근데 초반에는 아직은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먼저 치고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적이 이제 막 본격적으로 막 좋아진다는 얘기가 막 나오고 그러면, 어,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가 더 많이 간다고 해요. 왜냐하면 얘는 반도체만 있기 때문이죠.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증설 이야기가 나오고, 어, 하면 어, 소부장 확산이 일어나는데 이 수주가 늘어나야 실적이 본격적으로 막 증가하잖아요. 그리고 소부장 중에서 turnaround 할 때 장비가 먼저 오른다고 해요. 왜냐면 먼저 장비를 들이고 세팅이 다 된 후에 그때서야 이제 소재 부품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소재는 막 늘어나는 걸 바로바로 체크하는 게 어렵다고 합니다. 이 장비 수주는 수주된 게 금액이 딱 공시가 되기 때문에 확인도 쉽고 그래서 먼저 움직인다고 해요. 어, 이걸 종합하면 이제 삼성전자 먼저 가고 그리고 나서는 하이닉스가 더 많이 갈 거고 그 후에 장비 먼저 움직이고 마지막에 이제 소재 부품 이런 식으로 음, 사이클이 오른다고 합니다. 어, 어제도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오른 종목들을 살펴봤어요. 유니셈, 뭐 피에스케이, 솔브레인, 에프에스티 이런 종목들이 엄청 많이 움직였더라고요. 반도체 장비 중에 많이 오른 거를 검색을 해보니까 음, 뭐 제가 아는, 제가 들어본 종목이 많긴 많은데 다 가는 것도 아니고 테크윙이 많이 갔고, 음, 그 다음에 유니셈. 그래서 제가 이제 하나씩 좀 종목을 살펴봤는데 유니셈 같은 경우에 어, 십이월부터 해서 오십 퍼센트가 올랐거든요. 굉장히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제가 어제, 어, 어저께 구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 전에도 어, 이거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 생각했는데 어제 또 구 퍼센트가 올랐어요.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은 단기간에 정말 뭐, 어, 한 달 정도밖에 안 되는 기간에 오십 퍼센트가 올랐잖아요. 그런데 주봉으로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이때 반도체 호황일 때 가격보다 사십 퍼센트가 빠져있는 상태예요, 지금. 그러니까 아직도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이미 이천십팔 년도 전고점을 돌파했잖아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전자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하이닉스, 그 후에 이제, 어, 장비 소재 부품이라고 했는데, 음, 아직은 다 오른 게 아니다. 그래서 올해, 올해는 반도체는 꼭 봐야 될 것 같, 같고요. 어, 저도, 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아직 잘 모르겠고, 어, 어떤 종목을 골라야 되는지도 되게 어려워요. 항상, 항상 고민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제가 최근에 공부하는 방법은, 어, 나보다 훨씬 잘 아는 사람들이 말하는 거를 잘 듣고, 그 다음에 뉴스도 열심히 보고, 그리고 국민연금, 국민연금이 투자한 거를 좀 살펴보려고 했거든요. 국민연금이 작년에 이제, 음, 지분을, 어, 화학, 자동차, 건설 이런 거는 팔고, 어, 늘린 지분들이 있는데 그 코스닥 열일곱 개 종목 중에서 열다섯 개가 소부장이래요. 그 뉴스가 찾아보면 나오거든요.
음. 어, 저처럼 잘 반도체 모르시는 분들에게 어, 같이 공부하자는 의미로 저는 이제 국민연금이 지분 늘린 코스닥 열일곱 곳 중 열다섯 곳이 소부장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좀 공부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스마트폰 부품주 와이솔, 아모텍 보유 지분을 원래는 영 퍼센트였는데 오 퍼센트 이상 늘렸고 테스 등 반도체 관련주도 대거 확대했습니다. 그리고 관련 펀드를 출시할 예정으로 이제 매수세가 더 몰릴 것으로 음, 예상이 됩니다. 음, 음, 사 분기에 지분을 늘린 열일곱 개 중에서 열다섯 개사가 소부장. 모바일 게임 위메이드, 그 다음에 여행업종 모두투어를 제외한 열다섯 개 종목의 반도체, 휴대폰, 오엘이디 등 디스플레이 관련 부품 소재 장비 업종입니다. 일단 국민연금을 어, 저는 되게 신뢰를 하는데 어, 물론 저보다 훨씬 더 많이 아시는 전문가들이 종목을 고르신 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믿고, 음, 국민연금이 항상 보면은 고점에서 막 사진 않거든요. 저점에서 이제 저평가돼 있을 때 샀다가 어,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많이 오르고 고평가가 되면 그때 파는 이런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저는 국민연금이 음, 지분을 늘린 종목을 굉장히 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공부한 것보다는 어, 국민연금이 지분을 늘린 종목 중에서 공부를 시작하는 것이 음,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모든 종목을 공부할 수 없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 한번 검증된 종목 중에서 고르는 게 어, 훨씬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작년 삼 분기까지만 해도 국민연금 보유 지분율이 영 퍼센트였으나 사 분기에 오 퍼센트 이상으로 늘린 종목은 어, 스마트폰 부품주인 와이솔, 아모텍, 그리고 에프피씨비 생산업체인 이녹스 첨단소재 비에이치. 음, 이녹스 첨단소재 같은 경우도 최근에 좀 오르긴 했는데 그래도 제 생각으로는 많이 오르지 않았거든요, 아직. 네, 한번 주가를 보시면 음, 어, 이제 바닥에서 십이 퍼센트 올라왔거든요. 어제 삼 퍼센트 올랐는데 주봉으로 볼게요. 어, 이천십팔 년도에 구만 칠천오백 원까지 갔었던 종목이에요. 근데 아직 오만 이천육백 원. 그러니까, 음, 만약에 이천십팔 년도까지 오른다고 하면은 아직도, 어, 사십오 퍼센트 정도는 더 오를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반도체 부품 장비 업종 중에는 이오테크닉스, 테스, 하나머티리얼즈, 피에스케이 등, 어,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지분을 영 퍼센트에서 오, 육 퍼센트대까지 늘렸고요. 에이피시스템, 동진쎄미켐, 유진테크, 유니테스트 등도 작년 상반기까지만 해도 국민연금 지분이 없었으나 하반기부터 꾸준히 지분이 늘어나는 종목들입니다. 어, 국민연금이 지분을 늘린 이 종목 중에서만 골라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어, 제가, 음, 최근에 공부한 종목 중에 이제 하나머티리얼즈라고 있는데, 어, 얘가 올해 사상 최대의 이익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일봉으로 보면 작년 팔월 이십팔일 날 이때가 저점이었는데, 어, 이때 대비 오십 퍼센트 올랐고 최근에 뭐 한 달 새에는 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어, 다른 반도체주들에 비하면 아직 많이 오르지 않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주봉으로 보면, 음, 이천십팔 년도에 어, 이천십팔 년도에 오만 이천 원. 아직도 이제 올라갈 여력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value를 보면, 음, 올해 분기별 매출, 매 분기별 오백억 정도, 그리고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이십육 퍼센트 이상이라고 하고요. 음, 올 한 해 영업이익 예상은 오백육십억. 어, 퍼가 생각보다 아직 굉장히 낮아요. 퍼가 칠 배, 팔 배로 저평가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음, 이거를 조금씩 모으고 있어요, 지금. 제가 근데, 음, 언제 모았냐면, 어, 저번 주부터 모아서 지금, 지금 평단가가 지금 가격이에요. 저번 주부터 사긴 했는데 좀 저번 주부터 조정이 와서, 음, 제가 지금 한 만 팔천이백 원 정도인가? 그 정도 평단가고요. 어, 얘는 조정을 줄 때 계속 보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국민연금을 너무 이제 백 퍼센트 신뢰하면 안 되는 게, 어, 작년에 주가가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한 종목에 대해서 지분을 축소했어요. 많이 축소하지 않았고 소폭 축소했네요. 어, 테크윙 같은 경우에. 근데 이제 최근에 더 많이 올랐죠. 모든 종목이 그렇고 모든 전문가들이 그렇듯이, 어, 말하는 종목이 백 퍼센트 갈 수 없어요. 그 시간여행 고수님도 모든 종목을 다 그렇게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고 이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스스로 이제 공부하고, 음, 확신이 드는 종목은 잘 싸게 사서 기다렸다가 이제 수익을 보고 나오면 되는 거기 때문에 뭐든지 백 퍼센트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저도 단타를 가끔 치고 뭐 단타 영상도 올리고 했지만, 어, 사실 단타는 진짜 꾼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꾼들의 영역이기 때문에 초보나, 어, 아직 단타를 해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단타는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 내가 이걸로 돈 좀 벌어봤다 하시면 모르지만 그게 아니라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보다는, 음, 항상 분할 매수 하셔가지고, 음, 고점에서 사서 한 번에 사서 물리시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구독자 수가 좀 늘면서 이제 예전 영상부터 쭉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예전에 제가 언급했던 종목들을 보시고 지금 사시거나 하는 거는 좀, 네, 위험할 수 있어요. 만약에 뭐 아시아나 아이디티 이런 거 제가 단타성으로 접근했던 종목인데 지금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예전에 그러니까 이미 흘러간 종목, 이미 수급이 죽은 종목들은 지금 보시면 안 돼요. 지금 이제 괜찮아질 종목, 이제 앞으로 이슈가 있을 종목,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종목들을, 어, 집중적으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